민수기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이렇게 말하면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축복하여라. 주님께서 그대에게 복을 내리시고 그대를 지켜주시리라. 주님께서 그대에게 당신 얼굴을 비추시고 그대에게 은혜를 베푸시리라. 주님께서 그대에게 당신 얼굴을 들어 보이시고 그대에게 평화를 베푸시리라. 그들이 이렇게 이스라엘 자손들 위로 나의 이름을 부르면 내가 그들에게 복을 내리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오로의 갈라티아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때가 차자 하느님께서 당신의 아드님을 보내시어 여인에게서 태어나 율법 아래 놓이게 하셨습니다. 율법 아래 있는 이들을 속량하시어 우리가 하느님의 자녀 되는 자격을 얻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진정 여러분이 자녀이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당신 아드님의 영을 우리 마음 안에 보내주셨습니다. 그 영께서 아빠, 아버지 하고 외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그대는 더 이상 종이 아니라 자녀입니다. 그리고 자녀라면 하느님께서 세워주신 상속자이기도 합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목자들이 베틀레헴으로 서둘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운 아기를 찾아냈다. 목자들은 아기를 보고 나서 그 아기에 관하여 들은 말을 알려주었다. 그것을 들은 이들은 모두 목자들이 자기들에게 전한 말에 놀라워하였다. 그러나 마리아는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곰곰이 되새겼다.
목자들은 천사가 자기들에게 말한 대로 듣고 본 모든 것에 대하여 하느님을 찬양하고 찬미하며 돌아갔다. 여드레가 자서 아기에게 할례를 베풀게 되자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였다. 그것은 아기가 잉태되기 전에 천사가 일러준 이름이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 우리는 오늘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한 해를 보내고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뱀의 해를, 새해를 맞이하는 송구 영신미사로 봉헌하고 있습니다. 송년이 요구하는 첫째는 한 해 동안 받은 은혜에 감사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해 보면 우리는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무수한 은혜를 하느님께로부터 받았습니다. 우선 하느님께서 이렇게 생명을 보호해 주셨습니다. 생명이란 우리가 이 세상에서 가지고 있는 것 가운데 가장 소중하고 귀한 것입니다. 한 해 동안 뜻하지 않은 사고로 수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렇게 주님의 성전에서 미사를 봉헌하고 있죠. 또 자연을 통한 받은 은혜는 얼마나 많습니까? 무엇보다도 초자연적인 은혜, 즉 교회 내 성사, 기도, 말씀, 성시간 등 이러한 초자연적인 은혜를 어떻게 다 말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모든 것이 주님의 은총이요. 우리는 두 손 모아 주님께 마음으로부터 진심으로 감사를 드려야 합니다. 송년이 요구하는 둘째는 지난 일 년 동안 나의 잘못을 살펴 뉘우치는 것입니다. 보통으로 장사하는 사람은 연말에 가서 총 결산을 해본다고 합니다. 수입과 지출, 이득과 손실을 명확히 부기합니다. 그리고 성공과 실패의 원인을 조사해서 고쳐나갈 계획을 짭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신앙인들도 각자 내 자신의 신앙생활과 현재의 영혼 상태를 총결산해 보는 것입니다. 하느님과 나의 이웃에 대해서의 나의 의무와 사랑의 실천이 어떠하였는가를 살펴보자는 것입니다. 성서의 포도밭 주인이 마름에게 셈 바칠 것을 요구했듯이 우리도 주님 앞에 신중히 반성해 봅니다. 주님께 셈 바쳐 보자는 것이 지난 일 년 동안 나의 영혼보다 육신의 생명을 위해 더 치우치지나 않았는가. 선을 행하고 사랑을 실천하기보다는 안일과 쾌락을 더 추구하지 않았는지, 일곱 번씩 일흔 번까지라도 용서하라는 주님의 말씀대로 이웃을 진정으로 용서해 왔는지, 기도생활, 매일 성경 읽기, 선행 등 이렇게 우리 각자는 주님 앞에 진솔하게 자신을 청사진 찍고 잘못한 것이 있으면 다시 한번 새로운 결심을 하는 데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은 사람은 지난날을 후회하고 좌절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말씀하시죠. 이런 사람은 성공할 수 없습니다.
이제 우리는 지난날의 잘못을 깨끗이 청산하고 이천이십오 년 새로운 밝은 해로 또다시 설계해야 합니다. 이것이 새해를 선물로 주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어느 초등학교의 미술 시간이었습니다. 한 학생이 선생님 앞에 나와서 죄송스럽다는 듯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합니다. 선생님, 선생님이 주신 이 도화지에 잉크가 떨어져 얼룩이 졌습니다. 선생님은 빙그레 웃으면서 그 학생에게 깨끗한 종이를 다시 한 장 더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학생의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선생님은 이렇게 위로해 주십니다. 자, 여기에 새 종이가 있다. 다시 한번 잘 그려보, 그려보아라. 그날 밤 선생님은 잠자리에 들기 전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리고는 두 손을 모으고 떨리는 음성으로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주신 이 하루의 삶을 아름답게 엮었어야 되었건만 돌이켜볼 때 얼룩진 하루였습니다. 구겨진 하루였습니다. 하얀 종이 위에 검은 잉크가 떨어졌듯이 죄와 허물로 얼룩진 하루였습니다. 선생님의 두 눈에는 참회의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울먹이는 선생님의 어깨를 안아주면서 위로의 음성을 들려주셨습니다. 내가 너를 위해서 새 날을 준비해 두었단다. 내가 너를 위해서 내일을 준비해 두었단다. 내 자신의 지나간 날들을 돌이켜봅니다. 하얀 종이 위에 얼룩진 모습 참으로 부끄럽게만 느껴집니다. 교만으로, 미움으로, 원망으로, 그리고 게으름으로 얼룩져 있습니다.
사랑을 심기보다는 미움을 심었고, 봉사를 심기보다는 게으름을 심었고, 이기심과 욕심을 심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또다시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주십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라는 선물을 주십니다. 이제는 사랑을 심으라고, 이제는 선을 심으라고 하느님께서는 과거의 실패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설계를 세우라는 깨끗한 새 도화지를 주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 새해 새 도화지를 선물로 주신 하나님의 원의에 걸맞는 아름다운 그림을 함께 그려봅시다. 우리 각자가 새해 새로운 설계가 결심 실천할 수 있도록 우리의 도움이시고 은총의 중개자시며 평화의 어머니이신 우리의 성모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전구해 주시기를 간절히 청합시다. 그리고 오늘 이 미사가 감사와 은총의 해를 기원하는 은혜로운 미사가 될 수 있도록 온 정성을 모읍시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이 성모 울타리 공동체에 늘 함께 하시고 구원의 빛, 희망의 빛으로 인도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모두 일어나십시오.
아, 성모울타리 이레우리밀 보고 계십니다. 이 빵이 아, 참 빵 잘 만들어요. 아, 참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 근데 우리 여기 여기 빵은 내가 먹으면 아무 탈이 없어요. 그래갖고 그래서 좋은 줄 알아요. 여러분들 이 빵 한번 구입해서 드셔보세요. 그러면 아주 건강한 빵. 아이들 요즘 너무 방부제 많이 들어간 빵들 먹으면은요, 그게 이제 환경 호르몬하고 연결돼갖고 애도 못 낳는 거예요. 그 중고등학교 때 다 망치는 거예요. 이렇게 건강한 빵, 귀한 먹을 거, 우리, 아, 진짜 맛있다. 어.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이레우리밀, 음, 전화번호 밑으로 나갈 겁니다. 전화하셔갖고 택배 주문하시면은, 그리고 이거는 받자마자 바로 드셔야 돼요. 왜냐면 한 이, 삼 일 지나고 나면 바로 곰팡이 나요. <clears throat> 어? 냉장고에 넣으면 또 한 이, 삼 일은 또 되더라고요.
예, 냉동실, 냉동실에
음, 음. 아, 진짜 맛있네. 여러분들, 양산 성모울타리, 음, 이레우리밀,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런 뜻이죠?
예.
음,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래서 이레우리밀, 음, 빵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맛 좋고 믿음 가는 순수 우리 밀빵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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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